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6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입니다. 6절부터 11절까지 하나님 말씀 찾으신 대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우리가 팬데믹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 삶에 많은 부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팬데믹 기간에 이루어진 그런 변화들이 이제 우리가 팬데믹이 끝난 후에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변화 중에는 이 가치 평가를 내릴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좋은 변화인지 좋지 않은 변화인지 판단을 내리기 힘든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좋지 않은 쪽으로 변화되는 것도 있습니다. 어떠한 변화가 이제 바람직하지 않은 쪽으로 진행된다라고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된다면 다시금 좋은 방향으로 전환을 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3년이라는 이 세월 동안 했던 계속 그 팬데믹 기간 동안 했던 것이라면 이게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참 쉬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과거에 이제 좋았던 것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마치 이제 뭔가 새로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선뜻 우리가 나서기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2024년을 준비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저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바르지 않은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있다면 좋은 쪽으로 다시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교회 표어를 영어로는 Re-church, 그리고 한국어로는 회복을 이루는 교회라고 제가 표어를 정해봤습니다. 자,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Re-church,
Re-church.
회복을 이루는 교회.
회복을 이루는
예. 이 Rechurch라는 것은 우리 교회와 교우들이 이제 원래 모습을 되찾아간다, 다시 되찾아간다 이런 뜻이고, 또 이를 통해서 우리 교회는 회복을 이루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만히 있으면 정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퇴보합니다. 왜냐하면 빠르게 바뀌고 세상은 앞으로 나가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계속 뒤처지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바르지 않은 방향에 대해서는 속히 바른 방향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방향을 전환 나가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더 힘을 내서 앞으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주마가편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말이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럼에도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채찍을 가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박차라는 말도 있죠. 이 말 타는 사람들이 발에 이제 쇠를 이제 달고 있는데 말이 달리고 있는데 더 열심히 달리게 하기 위해서 이제 쇠를 달린 그 신발로 이제 이렇게 말을 툭툭 치는 겁니다. 그런 말이 이제 열심히 이제 앞으로 나가는 거죠. 우리가 2024년은 회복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다시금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계기를 한번 마련하고자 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회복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회복의 의미를 함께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회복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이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회복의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먼저 병자의 회복입니다. 육체적인 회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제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하시는데 그 회당에 손 마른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병자의 손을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그 환자의 손이 오늘 말씀해 보시면 오른손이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기록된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입니다. 의사. 의사 선생님인데 이 누가가 의사기 때문에 특별히 환자를 잘 주목을 했습니다. 이게 보통 사람하고 좀 다르죠. 일반인들은 그냥 손이 그냥 마른 그런 병이 있나 보다 했는데, 근데 누가는 아주 정확하게 봤습니다. 오른손이 마른 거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똑같은 내용이 기록된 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이 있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단순히 한쪽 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지 않은 거죠. 아, 한쪽 손이 그냥 마른 거구나 이렇게 했는데 누가는 정확하게 오른손을 지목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른손이 강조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손이기 때문입니다. 오른손잡이는 말할 것도 없고 왼손잡이도 오른손을 많이 씁니다. 고대 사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주로 오른손을 많이 쓰는 것이 또 고대 사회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오른손이 마른 사람은 생계를 이어가는데 불편이 참 많습니다. 아주 힘든 일입니다. 자, 이런 병자라면 속히 치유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마침 안식일에 그 병자를 보셨습니다. 참 애매한 시점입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은 이 전통 가운데 안식일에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을 아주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병이 심해서 죽을 처지가 되었을 때, 그때만 안식일에 치료할 수 있다라고 자기들의 전통 가운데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이 그렇습니까? 세상 모든 병은 당사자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물론 이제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주변에 이제 관계 있는 사람들은 또 아마 마음이 참 힘들 겁니다. 그리고 제3자도 그 병을 바라보고 아, 참 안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이 병이 있을 때 가장 힘들고 빨리 치유됐으면 좋겠다라고 느끼는 것은 본인입니다. 본인. 당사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환자 자신처럼 환자의 고통을 헤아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회당에 들어가시는데 회당에 사람들이 좀 많겠습니까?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 예수님의 눈에 띈 겁니다. 이렇게 눈에 띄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평소에도 이 약하고 불쌍하고 아픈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눈여겨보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환자의 병을 치유하셨을 때 그 환자의 손이 회복이 됐습니다. 이 회복이라는 것은 참 의미가 있는 것이, 이 말의 뜻은 이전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뜻이겠습니까? 환자의 손이 옛날에는 괜찮았다는 겁니다. 원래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는데 언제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이 환자의 손이 병에 걸린 겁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말라버렸습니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옛날에는 자유롭게 두 손을 사용했는데 근데 이제는 손 하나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시간이 아마 오래됐겠죠. 그러니까 환자의 마음 가운데 참 불편하고 힘든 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고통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이라는 이 걸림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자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에서 치유를 해주셨습니다. 어려움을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치유의 과정을 통해서 또 안식일을 회복하셨습니다. 영적인 회복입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하지 말아야 될 것. 그걸 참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근데 사람이 어떻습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것. 이걸 계속 강조하다 보면 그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듭니다. 안식일도 그렇죠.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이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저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계속 말하다 보면 아, 참 안식일이 불편한 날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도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 음식에 대해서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근데 좋은 건 얘기하지 않고 그 음식의 안 좋은 점만 계속 얘기하면 어떻습니까? 아무도 먹기가 꺼려집니다. 안식일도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안식일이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그리고 그 날을 아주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안식일에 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좋은 날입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이 자꾸만 안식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니 이 안식일이 점점 더 힘든 날로 여겨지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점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원래대로 기쁘고 감사하고 좋은 날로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대해서 주목하는 이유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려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안식일에 어떤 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걸 이제 문제 삼습니다. 비난하는 거죠. 비판하면서 자기들은 잘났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걸 주장하기 위해서 안식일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데, 그런데 사람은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들도 안식일을 온전히 지키지 못합니다. 결국 화살이 그들에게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면 안 됩니다. 비판한 만큼 자기 자신도 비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대해서도 하지 말아야 할 것보다 해야 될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9절에 보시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당연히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회복을 시켜주셨습니다. 아주 놀라운 회복입니다. 자, 이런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의 이적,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환자를 회복시킴으로 인해서 육체적으로 또 영적으로 회복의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와 같은 회복이 필요합니다. 먼저 신앙의 회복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 우리의 신앙생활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어떻다고 보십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좋다고 보십니까? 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신앙생활이 지금까지 인생에서 최고라고 여기신다면 과거로 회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이 신앙생활 그대로 잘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예전에 내가 더 뜨겁고 열심히였고 더 기뻤고 더 감사했고 더 좋은 신앙생활의 모습이 있었다. 그러면 그때로 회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로 회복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회복을 위해서 제가 강조해 드리고 싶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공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주일 예배가 있고 또 우리 금요 예배가 있고 또 토요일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절기마다 드리는 또 특별 새벽 기도회도 있습니다. 또 절기마다 드리는 여러 가지 이제 행사도 있고 예배도 있는데 이런 공적인 예배에 우리가 꼭 참석하는 것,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회복하는 정말 지름길입니다. 우리가 혼자서 예배 드린다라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분들, 지난번 우리 팬데믹 기간에도 혼자 드리신 분 계셨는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가급적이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의 회복입니다. 기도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하나님과의 소통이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이 사람도 이 혈관이 끊어지면 참 위험하죠. 아주 생명이 위험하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 생활이 끊어지면 영적으로 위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유지하기 위해서 늘 하나님과 기도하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대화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늘 접하고 묵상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시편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 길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 그 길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예배와 기도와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에 충실하면 회복이 빠릅니다. 세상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기본적 이 원리에 충실하는 것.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실마리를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학교를 다닐 때 파트타임으로 이제 학생들을 좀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르친 게 이제 영어를 좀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르친 학생들 가운데 영어 단어를 외우기 힘들다고 말하는 학생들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한국인들이 이에게 있어서 영어는 외국어입니다. 외국어. 평소에 쓰질 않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것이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물론 평소에 영어를 많이 쓴다면 굳이 단어를 일부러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거의 쓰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한국에서는 시험도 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 영어 단어를 꼭 외워야 돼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근데 어떤 학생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저는 영어 단어 암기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학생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 번 읽고 다 외우면 그 사람은 천재라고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학생에게 숙제를 하나 내줬습니다. 영어 단어 20개를 주고 100번만 읽고 외워봐라. 100번만 읽어봐라. 이렇게 숙제를 줬습니다. 자, 그 학생이 그 20개 단어를 다 외웠을까요? 당연히 다 외웠습니다. 100번까지 읽을 필요도 없습니다. 한 10번만 열심히 정성 들여서 읽고 외우면 다 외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한두 번 읽다가 한두 번도 안 읽고 그냥 암기에 소질 없다 이렇게 이제 핑계를 댄 겁니다. 근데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기본에 충실하면 모든 것을 우리가 쉽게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형식은 시대마다 다릅니다. 예배드리는 방식도 매 시대마다 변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핵심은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이 아주 오래전에 기록됐는데 성경 말씀에 나오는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읽고 성경에 똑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신앙의 기본은 똑같다는 겁니다. 거기에 충실하면 우리의 신앙 반드시 회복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의 삶의 회복입니다. 저는 올 한 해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삶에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건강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건강을 위해 기도하시는 분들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노력하지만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건강의 어려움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 모든 분들의 건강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또 예수님의 그런 기적적인 역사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정말 올 한 해가 다 지나갔을 때는 우리의 건강이 많이 회복되었구나, 여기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가정입니다. 가정. 우리의 모든 가정이 평안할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정말 하나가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를 통해서 서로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가정들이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비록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똘똘 뭉쳐서 그 어려움들을 한 마음으로 이겨내고 또 그를 통해서 우리 모든 가정들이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또 하나는 관계입니다. 세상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불편한 관계가 있다면 온전히 해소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갈등은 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이 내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그런 불편한 마음을 그냥 가지고 있으면 이 상처처럼 곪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치유하고 회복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혹시 그런 관계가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관계를 해소하려는, 잘 풀어나가려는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회의 회복입니다. 우리가 팬데믹을 지나면서 거의 모든 교회들이 여러 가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 영향으로 크게 흔들리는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크게 흔들리지는 않지만 그러나 팬데믹 이전과 분명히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과거에 우리가 가졌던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나가고자 합니다. 토요일 새벽 기도회도 예전처럼 이제 매주일 토요일 새벽 기도마다 우리 각 선교회와 또 우리 각 부서별로 특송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모든 과정들이 한꺼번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작은 노력들이 모이면 그럼 분명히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교회에서 중점을 두는 사역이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 프로젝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돌아온 탕자 프로젝트. 예, 이 돌아온 탕자 프로젝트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교회를 잘 다니다가 현재 교회를 정하지 못해서 신앙생활이 힘든 분들을 우리 교회로 인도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 이름을 돌아온 탕자 프로젝트라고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돌아온 탕자의 예수님의 비유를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는데 그 아버지를 떠나서 오랜 세월 있다가 돌아오는 그 시기까지 이 탕자 옆에서 탕자의 마음을 헤아리고 잘못되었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다시금 돌아올 수 있게 만든 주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어느 누구라도 탕자 옆에서 중간에 누구라도 한번 얘기해 줬으면 정말 진심으로 지금 살아가는 것이 바르지 못하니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라고 누군가 얘기를 좀 해줬으면 그러면 탕자는 나중에 거지꼴로 그렇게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중간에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아무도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카고 지역에는 우리 교회를 포함해서 교회 출석을 하다가 지금은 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다시금 정착하게 해서 신앙생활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보태는 것이 돌아온 탕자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자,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아마 교회를 정하지 못해서 신앙생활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런 분이 계시다면 매주 한 번씩만 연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주 한 번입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아마 떠오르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에게 전화를 하셔도 좋고 또 편지를 드리셔도 좋고 또 카톡을 보내셔도 좋습니다. 매주 한 번만, 최소 한 번이죠. 한 번 정도만 여러분들 그걸 해주신다면 그러면 그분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라고 여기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시죠? 예, 이렇게 꼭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탕자처럼 다시 돌아온다면 우리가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든지 우리가 편하게 맞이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새교우처럼 아니면 멀리 여행을 떠났다가 돌아오신 분처럼 우리가 편안하게 맞아주면 그러면 어려움 없이 정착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병자와 안식일의 회복을 통해서 영과 육이 새롭게 회복되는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2024년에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도 온전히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한 해 동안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열심히 달려나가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2024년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해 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살아갈 2024년에는 저들의 신앙과 모든 삶과 우리 교회가 놀랍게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능력이 늘 함께하는 우리 교회와 교우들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처지와 형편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시오니 마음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또 우리 모든 교우들 영적으로 성장하고 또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